공자에게 아버지는 좀 어떤 의미였을까요?
좌전과 공자 가어에서 이렇게 공자 아버지 숙량흘을 설명하고 있는데, 숙량흘에 대한 그 공자의 어떤 마음, 숙량흘이 모셨던 장씨 가문, 이 장씨 가문과의 어떤 연계성이 그렇게 많이 드러나고 있지는 않습니다.
네.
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공자가 살아계실 때 말씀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적어놓은 그 논어라고 하는 책을 읽어보면은 공자의 아버지에 대한 얘기가 별로 없어요.
네.
그래서 사실은 추나라, 그 추인의 자식이라고 했던 그 추나라 지역에 그 토대를 두고 있었지만 노나라 문화권에 속한 장씨 가문을 보좌하는 인물이었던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그 노나라 하급 관리 장흘이라고 하는 인물을 보좌했던 그 아버지, 이러한 영향이 어느 정도는 존재했을 것 같고, 그것 때문에 사실은 공자가 청년이 되었을 때 이제 추나라 변방 지역에 있던 그 어머니 가문에서부터 이제 노나라의 그 중심 지역으로 세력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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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거기서 어떤 주도적인 역할을, 정치적으로 어떤 주도적인 역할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공자의 일생을 본다면은 결국은 자기의 뜻을 이루지는 못했죠.
네.